직장협의는 해당 직장예비부대의 장과 해당 직장의 간부 중에서 의장이 지명하는 사람으로 구성한다. 예간지. 자, 코드 예간지. 아까 예빈법 모법 했죠? 예빈법 뭡니까? 예간임. 예. 자, 임명하고 지명 바꿨어요. 예. 그러니까 예빈법 가지고 만든 거예요. 예빈법 갖고 임명하려고 하니까 뭐 그대로 옮긴 것 같으니까 그냥 지명. 근데 임명이나 지명은 똑같죠. 예. 자, 임명은 내부고 위촉은 외부. 예, 그거 나왔죠? 예간임. 예. 그래서 해당 직장 예빈 부대의 장과 직장 간부 중에서 지명하는 사람. 예, 직장이니까 지명. 예빈법 임명. 입니다. 근데 이제 표현은 약간 틀려요. 여러분들 공부할 때 예빈법 펴놓고 이래가 예빈법을 정확히 한번 읽어보고 가세요. 그게 좋아요. 예, 근데 전체적인 내용은 똑같은데 예빈법은 해당 그 부대의 지휘관 되죠. 지휘관. 그리고 해당 직장의 간부가 아니고 간부급 직원 중 뭐 약간씩 차이 나요. 근데 뭐 큰 차이는 없어. 예. 그래서 핵심 내용은 예간임, 예빈법, 통방법의 예간지. 예. 그리고 또 뭐 이런 질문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다가 간부 중에서 의장이 지명을 임명 나오면 맞습니까? 그런 문제 안 납니다. 왜 안 납니까? 예, 출제자 문제 내다도 완벽하게 예, 차별화되는 건 내지 지명 임명 이건 안 냅니다. 예, 그 걱정 안 해도 돼요. 예. 예. 왜 그래요? 그래도 또. 그리고 실제 출제될 때는 띄어쓰기까지 그대로 워드 쳐요. 워드 치게 염려할 필요 없어요. 자, 2항. 직장협의회는 다음 각호의 사항을 심의한다. 직장협의 심의사항. 자, 이거 나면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오늘 배우는 통합방위본부, 통합방위지원본부는 사무분장. 자, 지역실무회는 담당 업무. 나머지 기구는 전부 다 심의사항. 이것도 해야 돼요. 자, 이 문제가 이따가 강의하겠지만은 17년도 전반기 나왔어요. 17년도 전반기, 예, 통합방위본부 사무분장 1호 정책 수립 조정 심의한다. 예, 그리고 이 박스 나왔어요. 그리고 작전 상황 분석 대비 수립을 사무분장 이렇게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사무분장 한다는 게 맞고 심의한다가 틀렸어. 예, 그 전까지는 이거 구분 안 했어요. 근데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17년도 나오고부터 지금까지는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사실 뭐 사무분장이나 심의한다, 담당은 뭐 이거 의미가 없어요. 예, 근데 이 답 나왔기 때문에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예, 통합방위본부, 지원본부는 사무분장, 사무를 분장 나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지역실무위원회는 뭡니까? 담당 업무. 예, 그리고 나머지는 심의사항. 예, 뭐 그래 보면 되고. 자, 그러면 직장협의 심의사항 되겠죠. 전부 다 심의사항.
자, 1호 직장단위 방위대책과 그 지원계획의 수립 시행에 관한 사항. 2호 직장예비의 운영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사항. 자, 코드 해야 됩니다. 반드시. 방지, 수시, 유군지, 영지원. 예, 그리고 산업단지 보세요. 011조 산업단지죠. 예. 자, 직장협의 안에 산업단지가 있어요. 맞죠? 자, 산업단지 협의가 별도 있는 게 아닙니다. 예비법 많이 나왔잖아요. 예, 지역협의와 예, 직장협의, 산업단지 협의 틀려요. 예비법 산업단지 협의는 직장 안에 들어가 있어요. 맞죠? 예. 그래서 여기에 사망 보면 산업단지 협의 심의사항 나왔어요. 1호 산업단지의 방위대책 그 지원계획에 관한 사항. 2호 산업단지 예비부대 육성 운용 및 경비에 관한 사항. 여기는 코드 방지 유군경 용경비. 자, 이거 지금 심의사항하고 뭐 사무분장이 거의 한 문제 나옵니다. 필히 나옵니다. 예. 최소한 문제, 그하고 많이 나올 때 두 문제. 예. 그러면 여기서 산업단지 협의는 뭡니까? 예, 여기 수립 시행이 없다. 맞죠? 지원계획의 수립 시행이 없다. 너무 틀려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예, 운용 경비죠. 예, 경비라는 게 뭡니까? 돈, 머니, 머니. 왜 그래요? 예, 산업단지 같은 경비에 관해. 자, 우리가 단일 직장 같은 데는 그냥 뭐 삼성에다 가면 이재용 씨가 그대로 뭐 예빈 지관, 뭐 급여를 주지만은 산업단지 같은 데는 이게 뭡니까? 예, 그죠? 거기 있는 기업체에서 돈을 걷어서 줍니다. 예. 걷어서 주니까 이런 경비. 예. 예, 돈을 이게 뭡니까? 안 걷어주면 급여를 잘 못 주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경비가 돼야 한다. 여기 핵심입니다. 예, 경비란 게 예, 경계가 아니고 경비, 돈. 예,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제일입니다. 머니. 예, 경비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던 운용, 용경비. 자, 운용을 운영 나오면 난이도 있어요. 앞에는 뭡니까? 운영이죠. 여기 산업단지로 운용이죠. 예, 운영이 운용보다 더 큰 범위입니다. 예, 예, 운용, 운용, 서는 거. 예. 예, 그러면 우리 어떻게 봅니까? 우리 예빈법에 있잖아. 예빈 지급관책 지정관제. 예, 그죠? 예, 그러니까 관리, 운영. 자, 예빈법에서 나왔어요. 그래 예빈법. 예빈법에서 지급관책, 지절관령, 관리, 운영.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예빈법에서. 이렇게요. 자, 지급관책, 지급관제, 관리, 운영을 관리, 운용 이렇게 나오면 이건 난이도 있어요. 이렇게 나오면 한 80% 틀려요.
예. 예빈법 나왔었어요. 그 예빈법에서 관리 운용 나오는 게 용용 죽겠지. 벌써 수없이 했죠? 예. 예, 법 14조, 권한 028조. 예. 관원이 종 공부대장. 맞죠? 그게 관리 운용. 예. 예, 그러니까 028조. 그리고 육성지원규칙에 현물은 예, 관리 운용, 예산은 관리 집행. 예. 이렇게. 그래서 관리 운용, 관리 집행 거의 바꿔. 현물이니까 관리 운용, 예산은 관리 집행. 요게 두 개 용이죠. 예. 용용 죽겠지. 예. 예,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게 예, 보세요. 앞에는 운영이죠. 뒤에는 운용이죠. 예빈법 똑같아요. 예빈법도 앞에 나온 것은 지급관청 운영, 예, 관리 운영. 뒤에 예, 028조하고 육성지 뒤에는 용용, 용용 똑같잖아요. 그래서 공부할 때도 외울 때도 직장은 운영, 그 다음에 산업단지는 뒤에 있으니까 운영. 예. 예, 물론 이게 뭐 통방법은 안 나올 겁니다. 예. 근데 예전에 한번 나오기는 나왔어요. 저 표시되어 있어요. 예, 그래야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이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예. 자, 다시 원위 시작했습니다. 직장 예비 심의사항이죠. 직장 방위대책 그 지원계획 수립 시행. 자, 이 수립 시행 빼면 틀려. 수립 시행 빼면 어디입니까? 저기죠? 산업단지. 물론 앞에 내용 좀 틀립니다. 그리고 운영 육성 지원이죠. 유군지 영지원 코드 그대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때는 운영이다. 영지원. 자, 이것은 뭐 이해보다도 투자하면 돼요. 예. 자, 이거 뭐 눈을 대충 했다 나면 당합니다. 예.